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서 강남권 명품 단지로 손꼽히는 반포 래미안퍼스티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급 브랜드와 우수한 교육 환경, 편리한 생활 인프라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곳은 최고층 삼십이 층, 총 이천사백사십사 세대 이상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삼성물산의 래미안 브랜드가 적용된 만큼 조경 커뮤니티 설계 등이 고급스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칠월 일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육 평형은 사십억에서 사십오억, 삼십사 평형은 오십이억에서 오십칠억, 사십사 평형은 육십이억에서 육십칠억, 오십이 평형은 칠십이억에서 칠십팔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삼칠구호선이 만나는 고속터미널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특히 신반포역을 통해 강남 여의도 방면 출퇴근이 무척 편리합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반포대로, 신반포로를 통해 강남 도심으로 빠르게 진입하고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를 통해서는 강북 및 수도권 전역으로도 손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또한 고속버스터미널이 가까워 전국 각지로 이어지는 광역교통까지 편리하게 누릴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음은 학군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잠원초, 신반포중, 세화여중, 세화고, 세화여고 등 전통적으로 대학 진학 실적이 우수한 학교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대다수 학교가 도보 통학 또는 버스로 한두 정거장 거리라 자녀들의 등하교 부담이 적습니다. 강남권은 사교육 인프라가 발달한 지역으로 대치동이나 서초동 학원가까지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반포 일대에도 다양한 교과 전문 학원과 예체능 특기 교육학원이 자리 잡고 있어 아이의 관심 분야에 맞춘 교육을 선택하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인프라 볼게요. 무엇보다 고속터미널역 인근의 센트럴시티와 신세계백화점, 파미에스테이션, 그리고 지하상가인 고투몰이 가까워 원스톱 쇼핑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의류 잡화부터 식당, 카페, 영화관까지 한 번에 누릴 수 있어 주중은 물론 주말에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에는 카페거리가 자리해 다양한 맛집과 트렌디한 레스토랑, 디저트숍을 만날 수 있어요. 주말에는 반포한강공원이나 세빛섬으로 가벼운 산책이나 자전거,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밤이면 반포대교 달빛무지개 분수 같은 야경 명소도 가까워 도심 속 여유를 만끽하기 좋습니다. 문화예술을 좋아하신다면 예술의 전당, 서초문화예술회관 등 공연 전시 공간이 근접해 수준 높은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고요. 의료 인프라 측면에서도 서울성모병원, 종합클리닉 등 병원이 밀집해 있어 응급 상황이나 정기 진료가 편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